안녕하세요. 즐거운 에이비에이의 민정윤이에요. 오늘은 나의 즐거운 생활 키트를 구매하신 분들 중에 어, 우리가 그림 카드를 붙이면서 사용을 하는데 나만의 맞춤 카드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나의 즐거운 생활 키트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종류의 판들이 있어요. 먼저 다음 판, 오엑스판, 할 일 다 했어요를 알 수 있는 일과표, 그 다음에 주간표, 일주일의 스케줄을 알아볼 수 있는 주간표도 있어요. 이런 판들에 우리가 알맞는 카드들을 붙여가면서 음, 나의 생활 습관을 올바르게 만들어 본다던가, 나의 스케줄을 파악해 본다던가, 혹은 오엑스판을 통해서 사회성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어, 챙길 수가 있는데요. 이런 카드들이 음, 저희가 제공해준 카드도 많이 있지만 여기 오엑스판에 혹시 사탕 보이시나요? 오른쪽에 이렇게 사탕 이렇게 그림 그린 것처럼 조금 더 나에게 꼭 맞는 카드를 만들 수 있게 저희도 준비해드렸어요. 네, 이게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어, 그림 카드 자석인데요. 보시면 육십오 개의 그림 카드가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 열다섯 개의 빈 그림 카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 빈 그림 카드 위에다가 직접 그림을 그리시거나 뭐, 어, 뭐 사진을 오려서 붙이시거나 사용하셔도 괜찮은데, 어, 그렇게 사용하시게 되면 혹시나 이제 나중에 다른 카드가 필요할 일이 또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재활용이 힘드세요. 그래서 재활용이 잘 될 수 있도록 따로 종이를 준비해 드렸어요. 네, 바로 이 종이인데요. 제가 키트에 이 종이를 넉넉하게 두 장씩 넣어 드렸어요. 그런데 저도 직접 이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어, 이 종이를 이제 한 번에 열다섯 개를 다 만들 거가 아니다 보니 한 두세 개 쓰다가 또 어디 보관했다가 다시 또 두세 개 쓰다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같이 보내드리는 상자 안이나 뭐 이런 곳에 좀 잘 정리를 하지 않는 이상은 금방 종이가 없어져 버린다던가 그런 이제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네이버 블로그에 즐거운 ABA 검색을 하시면 블로그가 있어요. 거기 블로그에 보시면 나만의 그림카드 만들기라는 글이 있거든요. 거기에 보시면 이 파일을 제가 어, 업로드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그 파일을 찾으셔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인쇄하시면 여러 장 그때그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제가 예시로 이렇게 그림들을 좀 그려봤는데요. 이렇게 빈 그림 카드로는 우리가 자주 만나는 가족이나 선생님들 사진, 혹은 자주 가는 곳, 학원들이 또 있겠죠. 학원이나 뭐 건물 외관이어도 괜찮고요. 어떤 활동 내용이어도 상관없고요. 또 좋아하는 물건이나 음식 같이 좀 보상이 될 수 있는, 좀 구체적으로 어, 보상, 보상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림 카드들을 같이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여기 그 예시에는 없는데 예를 들어서 아이스크림을 하루에도 막 다섯 개씩 먹는 친구가 있다 이러면 어, 하루에 다섯 개 넘게 먹으면 좀 몸에도 안 좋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루에 빈도를 좀 제한해주는 경우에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카드를 예를 들면 세 개 만들어 놓으셔서 세 개만 붙이고 하나 먹으면 하나 떼고, 어, 이제 두 개 남았어? 이제 우리는 두 개만 먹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빈도를 제한하기 위해서도 어, 우리 아이한테 꼭 필요한 카드가 있다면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어, 직접 아이랑 같이 시간을 내서 따로 또 시간을 내서 그림 카드를 만드는 이 시간도 굉장히 우리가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시간이 될 거예요. 뭐 예를 들면 피아노라던가 축구 이런 것들도 어, 그릴 수 있는 방법이 또 다양하게 있을 거잖아요. 어떤 식으로 그려볼지 이야기도 나눠보고 글씨를 모르는 친구가 있다면은 어, 엄마가 써주셔서 부모님이 써주셔서 그걸 보고 따라하면서도 글씨 쓰는 연습이 될 수도 있고 여러 방면으로도 소통의 기회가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까 꼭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 우리 아이의 수준이 같이 그 이야기를 나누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할 수 없다면 부모님이 먼저 소통에 필요한 카드를 만들어 놓는 것도 방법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필요한 카드를 부모님이 직접 그려서 만드셔도 되고 또 이 화면처럼 컴퓨터로 파일에 그림을 삽입해서 만들어 사용하셔도 됩니다. 혹시 컴퓨터로 그림 삽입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따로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늘은 나의 즐거운 생활 키트 중에 빈 그림 카드를 만들고 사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